그리고 한국에도 뭐 재벌까지는 아니어도 제 주변 자수성가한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근면성실입니다. 그리고 일에 미쳐 있습니다. <laughs> 이거 말고는 설명이 안 돼요. 저는 이거는, 그리고 재테크로 성공하신 제 주변에 이제 주식으로 전업 투자자에서 성공하신 분들이 있는데, 한국 주식하고 미국 주식 둘 다 하는 분도 있고 한국 주식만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, 새벽에 일어나서 한국 국장 해가지고 오늘 어떤가 장 준비하고요. 또 매일 이제 재무제표 모든 기업을 분석하고, 여기다가 미국장까지 이제 분석하려고 하면 더 시간이 많이 들고요. 거기다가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면 더 그렇고요. 거기다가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도 비슷한데, 제 주변을 보면은 제가 이런 분도 봤어요. 그 제 주변에 이제 한 지인 중에 한 분인데 굉장히 이제 성공적으로 지금 뭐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분인데, 가게가 3시에 끝난다고 합니다. 새벽 3시에.
어.
3시에 끝나고 나서 뭐 하는 줄 아세요? 임장을 다녀요.
새벽 3시에 끝나고요?
왜 임장 다니는지 아세요? 그때 가면은 주차 상태를 볼 수 있다는 거죠.
아.
그러니까 그때는 왜냐면 모든 사람이 들어와서 주차를 한 상태라서 그 해당 단지가 실제로 주차가 어느 정도 상태고 이런 주차장의 상태까지 볼 수 있는 시기라고 해서 그때 끝나고 바로 자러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임장을 돌고 그 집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주무신대요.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이제 주택도 구매하셨다고 하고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어떤 자세로 일을 하지 않으면 남들보다 앞서 나갈 수가 없습니다, 사실. 예, 이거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